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 온 유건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 도지코인을 가지고 왔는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자, 이번 시간에 이 도지코인 관련돼서 어떤 뉴스를 준비를 했냐면, 지금 도지코인 자체적인 뉴스 말고 시장의 흐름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체적인 뉴스보다 이 시장의 흐름이 도지코인의 가격 상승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전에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도지 같은 경우에는 9월 15일까지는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 대한 근거가 더더욱 쌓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들 굉장히 중요하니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서 좋은 정보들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핵심만 딱딱 간추려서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내용은 뭐냐 하면, 현재 이 Fed의 금리의 방향성이 정해질 것이다. 요 내용을 봐야 됩니다. 이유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이나 코인 시장이나 같이 움직이고 있는데 근거는 이 시장의 유동성 때문입니다. 근데 Fed가 금리를 올리게 된다면 시장이 이 돈을 연준에다가 다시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유동성이 줄어들겠죠. 반대로 금리를 낮추는 모습이 보여주게 된다면 유동성이 증가를 하면서 시장이 오히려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겠고, 자, 그런데 현재 같은 경우에는 금리를 계속해서 올린다라는 스탠스가 이 연준의 기본적인 기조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 하면, 자, 75bp를 인상을 하느냐, 50bp를 인상을 하느냐입니다. 한데 지금 시장에 반영되고 있는 부분은 75bp예요. 근데 만약에 50bp가 인상이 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상했던 것보다 속도 조절이 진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아, 호재구나, 가격 오르겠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자, 그런데 이 50bp에 대한 부분이 솔솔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채권 시장을 보시면 대부분 75bp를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75bp가 나온다라고 해서 뭐 떨어지거나 이건 아니고 선반영이 끝났기 때문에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50bp가 나오면 단기적인 급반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내용 때문에 50bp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지 정리를 해서 좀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현재 구독자분들의 많은 관심으로 카톡방에 대략 1200분 정도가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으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이 1200분의 분들 모두 감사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카톡방에서 하락시장에는 하락시장에 맞춰서, 반등장에는 반등장에 맞춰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8월 25일 이더리움 클래식을 통해서 작게는 2에서 30%, 많게는 이런 식으로 100% 이상의 수익도 만들어가는 걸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가 있죠.
지금 이러한 시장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좋은 결과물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숫자 여기로 문자 7 남겨주시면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클릭 한번 하시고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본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이 파월 의장의 발언이 26일에 잭슨홀 미팅에서, 그러니까 오늘 저녁이죠. 이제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근데 그 전에 이 Fed의 연준 의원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하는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오늘 4명의 인터뷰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당장 다음 달인 9월 FOMC의 이 금리 인상분을 벌써부터 이야기하기는 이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다? 속도 조절을 할 가능성 역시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장 나온 뉴스만 보더라도 지표가 강해지면 그때 75bp를 인상하는 게 맞다. 지금은 동전을 던져야 될 타이밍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전 이 7월 달에 연준 의사록에서도 이 파월 의장이 지표를 보면서 속도 부분을 조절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이러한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단순 75bp에 대한 이야기는 한 게 아니라 50bp에 대한 가능성도 점점 커지는 것들을 우리는 감안을 하면서 살펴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매크로를 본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연준 9월달 50bp 인상을 예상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계속해서 이 채권 시장과는 다른 의견들이 시장에 솔솔 피어오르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랬을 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75bp가 나온다라고 해서 선반영이 끝났기 때문에 떨어지진 않는다. 근데 50bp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반등 가능성이 높다. 근데 지금 50bp에 대한 가능성이 솔솔 피어오르고 있네. 안 되더라도 9월 전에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 어떻게 된다? 아, 코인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거기에다가 이 올라갈 수 있는 이더리움의 머지가 있기 때문에 시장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부분들이 얽히고 설켜가지고 본격적인 이 도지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을 뚫을 수 있는 이런 모습까지도 엮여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도지체인 뭐 소용이 없다라고 하지만 이렇게 올라가면서 긍정적인 효과를 줬던 게 뭔지 아세요? 여기 부근의 매물을 다 소화를 끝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부근도 한번 찔러줬기 때문에 여기 부근에서 매물도 소화를 끝냈고요. 그러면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만 소화를 하면 되는 건데 거래량 보시면 과거에 쌓인 거랑 비교를 했을 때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작은 힘으로도 충분히 뚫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다면 지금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기 시작한 요 흐름을 어떻게 평가를 해야겠습니까? 간보고 있는 거예요. 올라가기 위해선 어느 정도의 돈이 필요한 것인가. 근데 간본다는 것 자체가 올리려고 시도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 패턴 역시도 호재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요 정도로 만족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 다음 스텝을 생각을 하시면서 이제 본격적인 반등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괜히 이상한 거 듣고서 막 흔들리지 마세요. 지금 이 근거들이 가장 확실한 근거입니다. 항상 시장은 금리로 움직였고 금리로 끝났어요. 그러면 현재의 위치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다? 이 바닥권과는 조금 거리가 멀기 때문에 발끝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최소한 무릎자리라고는 얘기할 수 있다. 자, 우리 흔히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라고 얘기했잖아요. 그 무릎 부분이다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지금 매수해도 괜찮겠죠? 그리고 나서 9월까지 기다리면서 보면은 아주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흔들리지 않고 이 고점 부근을 최대한 맞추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이러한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호재에다가 일정까지 함께 보면서 야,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 이걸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예 정보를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카톡방을 통해서. 여기에서 이 금리에 대한 부분부터 시작해서 이 도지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것들 한번 맞춰서 전략 대응을 만들어 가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들 보시면 되는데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여기로 숫자 7 요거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게요. 그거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카톡방에는 이것 외에도 이거 날짜 보이시죠? 8월 26일 금요일 오전입니다. 자, 이렇게 쭉 보면은 이렇게 수익을 많이 보는 내역들이 나옵니다. 이게 뭔 소리냐? 많이 토론을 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좋은 타점을 같이 공유를 하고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작아도 5에서 10%고 보시면 많으면 막 2에서 30% 이런 것도 많이 나오죠. 이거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해주시면서 인증을 해주시는 내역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몇 분이 들어있냐? 1200분 넘는 분들이 카톡방에 입장을 해 있으신 그런 상황이다. 당연히 이러한 수익이 꾸준하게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올바른 정보가 이 카톡방 안에서 순환이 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도움을 얻으시게 된다면 반대로 중요한 정보들이 올라왔다 하면은 링크나 이런 걸 통해서 같이 공유를 해주세요. 저도 꾸준하게 실시간으로 좋은 정보들이 나온다면 바로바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 방 안에 1200분이 동시에 들어가는 넥스트 종목이라는 거 우리 함께 하시는, 다시 넥스트 종목이라는 거 함께 한다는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요거 역시 제가 정리를 해놓은 것들을 좀 보여드리자면 가장 최근이었던 게 8월 25일 어제였죠. 이더리움 클래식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작게는 20%, 뭐 많게는 100% 이상도 이렇게 나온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최소치 한 20% 정도만 잡더라도 나쁘지 않은 수익이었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8월 23일 아발란체를 통해서 한 5에서 10% 작게는, 그리고 많게는 20% 이상도 이렇게 찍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는 뭐 카이버 네트워크였고요. 그 전에는 비트코인이었고 플로우였고 시빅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샌드박스, 이더리움 클래식, 니어 프로토콜도 있었죠. 이번 달만 하더라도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게 대략 9개 정도 되는데 2개가 더 있거든요. 제가 정리를 안 해서 그렇지. 그럼 11개가 이번 달에 딱 마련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이번 달에 아직 하나 더 남는 거 보고 있는 거 있어요. 그러면 한 12개에서 진짜 많으면 한 13개로 끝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운 좋게 지금 다 먹긴 했는데 역시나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호재에다가 일정 모든 게 완벽하게 맞아 떨어졌을 때 1200분이 타점을 건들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카톡방 내에서 보여지는 이런 수익들도 여러분들 같이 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입장하시면 되겠지만, 이거 넥스트 종목 이것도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이게 뭐가 있는지 살펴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입장 방법 안내 도와드릴게요. 다시 한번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여기로 숫자 7 이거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그거 확인하고서 입장할 수 있게 이 카톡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클릭 한번 하시고 들어오시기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혼자보다 함께가 좋다고 어려움을 편안함으로 바꾸시고 싶으신 분들 꼭 요거 숫자 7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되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익 꾸준하게 나면은 주변 지인분들에게 여기 좀 잘하더라 입소문 한 번씩 내주시면 더 좋고요. 자, 그럼 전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